오늘은 화이트 와인 두 종과 지라시스시 함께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마실 와인은 피노그리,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실 와인은 소비뇽 블랑, 요렇게 와인을 한번 마셔볼게요. 이 와인은 킴 크로포드라는 어, 와인이고요. 피노 그리라고 써있는데 그리가 회색이라는 뜻이라 포도 색깔이 회색이에요. 그래서 포도가 익을 때 회색이 나서 이 피노 그리라는 말이 붙었는데, 우리가 아는 게 피노 누아 있잖아요. 피노 누아도 누아가 검은색이니까 피노가 그 파인의 솔방울 뜻이라 솔방울 모양의 검은 색깔의 포도, 얘는 회색 빛깔의 솔방울 모양의 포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피노그리는 회색 껍질의 포도니까 조금 더 묵직함 좀 있지 않을까? 아, 와인을 따르자마자 확확 마시지 마시고 색깔도 보고, 음, 향에서 레몬향이랑 배향이랑 사과, 열대과일 이런 향들 진짜 막 이렇게 막 올라오고 향이 되게 싱그럽고, 음, 아, 너무 맛있다. 어, 화이트 와인 마시다 보면 너무 가벼워서 약간 중간에 빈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너무 라이트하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얘는 입을 가득 메운 약간의 묵직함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알코올이 좀 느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킴 크로포드 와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 킴 크로포드는 양조가 이름이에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걸고 뉴질랜드에서 이렇게 와인 생산한 거의 일 세대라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때만 해도 그냥 회사 이름을 갖거나 그냥 상표 브랜드로만 출시했는데 이름을 걸고 했다니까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호주에서 와인을 공부하고 돌아와서 뉴질랜드에서 이제 와인을 만들면서 아, 코르크막이보다는 스크루캡이 좀 더 우리 와인에 맞다. 또 오크 숙성하기보다는 스테인리스 스틸 통 숙성을 하면서 와인의 과실미라던가 아로마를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살리는 걸 되게 추구해서 본인의 이름을 걸고 출시한 굉장히 성공한 와이너리입니다.
참고로 현재 킴 크로포드 와인은 창립자인 킴 크로포드가 직접 만드는 와인이 아닙니다. 그는 이천삼 년에 브랜드를 기업에 매각했고 이후 아내 에리카 크로포드와 함께 러브블락 와인을 새로 시작했습니다. 사진 속 이분이 바로 에리카 크로포드입니다. 제가 예전에 직접 만나 사진을 찍은 적이 있어요. 킴 크로포드 창립자의 와인을 드시고 싶다면 러브블럭 와인을 꼭 드셔보세요. 개인적으로 티 브랜드도 특별한 아로마와 복합적이고 기분 좋은 풍미로 강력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 마실 와인은 러시안 잭. 소비뇽 블랑은 아주 대중적으로 워낙 인기가 많으니까 와인을 좀 못 드시는 분들도 좋아하고 와인 드실 줄 아는 분들도 어, 이거 마시면 다들 만족해하는 수준의 와인이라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
러시안 잭, 러시아 사람 잭이라는 뜻입니다. 이 와인 이름은 실제 인물을 바탕으로 지어졌습니다. 본명은 베렛 크루먼, 천팔백칠십팔 년 라트비아에서 태어났습니다. 특유의 억양과 딱딱한 말투 때문에 러시안 잭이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합니다.
원래는 뱃사람이었지만 뉴질랜드 근해에서 배가 난파된 뒤 그곳에 남아 과수원과 농장을 옮겨다니며 일하는 계절 노동자가 됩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이런 노동자를 swagger라고 불렀습니다. 긴 수염, 낡은 모자, 손수레가 그의 상징이었고 시대의 마지막 swagger라고 불리며 지역 전설이 되었습니다. 지금 뉴질랜드 마스터턴 도서관 옆에는 그를 기리는 청동상이 서 있습니다. 와이너리에서 이런 계절 노동자들은 단순한 인력이 아닙니다. 포도밭이 가장 바쁜 시기에 와인의 시작을 책임지는 핵심 인물이죠. 그래서 러시안 잭은 한 사람의 이름이자 와이너리에서 일하는 모든 계절 노동자들의 얼굴이기도 합니다. 이 와인은 이름 하나로도 사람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한 번 들으면 잊히지 않는 스토리텔링에 성공한 사례입니다. 뉴질랜드 말버러 지역의 소비뇽 블랑 포도로 만든 와인답게 자몽과 구스베리, 열대과일 향이 살아있고 산미가 매우 또렷합니다. 비비노 평점은 사 점 이 점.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로 한국에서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와인입니다.
피노그리랑 비교해서 아, 이 둘의 색깔 차이가 나죠. 여기는 그리빛이 많이 나고 여기는 좀 레몬빛이 많이 나죠. 아무래도 피노그리는 포도 껍질 빛깔이 짙으니까 포도의 종에 따라서 색깔 차이 날 수 있죠. 음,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역시 풀 냄새가 엄청 많이 나고 확 올라오네. 잔디 냄새, 잔디 깍대라는 냄새요. 허브향, 자몽향 엄청 나요. 자연에 가깝다 그럴까? 또 원시림에 와 있는 느낌? 정말 풀이 많은 그런 데 와 있는 느낌? 되게 가볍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스 같은 와인이고요. 아까 마셨던 이 킴크로포드 피노그리는 조금 더 술 같은 <laughs> 와인이다. 이렇게 저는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저희 오늘의 요리 지라시 스시를 함께 와인과 먹어볼 시간인데요. 이 지라시 스시는 말 그대로 찌라시 아시죠? 이렇게 뿌리는 거. 일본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 재료들을 그냥 편하게 뿌려서 드시는 요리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 아래에는 이렇게 초대리한 밥이 있어요. 뭐 초밥, 뭐 밥들이 이렇게 아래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깔으시면 돼요. 밥을 안에 깔고 근데 위에는 스시들을 이렇게 놓고 원하는 회를 사서 놓으시면 되고, 그 위에는 야채를 편하게 쓸어가지고 식감이나 미감을 고려하셔가지고 또는 이렇게 장식도 하실 수 있고 연어알이나 날치알 이런 걸로 이렇게 버무려서 쉽게 그냥 뿌려서 먹는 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화이트 와인하고 너무 잘 어울리겠죠. 저도 진짜 기대가 됩니다. 어, 요거는 사시미 간장 소스예요. 회 포장에 들어있는 소스입니다. 저는 이게 지라시 음식이니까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해산물하고 화이트 와인은 최상의 궁합이니까 언제든지 무리 없이 페어링할 수 있는 좋은, 어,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편하게 떠서 드시면 돼요.
음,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연어랑 초대리 할 그 밥이랑 식초 향 살짝 나면서 새콤하고 우순하고 radish하고 연근의 그 알싸한 향들하고 아까 약간의 그 body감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알코올이 좀 올라온 듯한 그 피노그리 특유의 그 body감이, 그다음에 와인의 그 알코올 향이랄까 그런 향들이 확 퍼지는 형태로 입에서 좀 맴도는 게 있거든요. 피노그리의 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전 되게 개인적으로 추천. 자, 그럼 소비뇽 블랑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어, 진짜 이거 너무 맛있겠다. 소비뇽 블랑은 조금 더 라이트하니까 요, 요번엔 붉은 해삼 말고 흰 해삼인 우럭과 함께 우럭이랑 새우랑 주로 먹고, 음. 소비뇽 블랑하고 이 러시안 잭하고 마시니까 아까 약간 알싸한 향들이 좀 빡 죽어요. 또 부드럽게 느껴지고 와인도 더 주스같이 느껴져서 전반적으로 상승작용이 많이 일어나는 거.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거는 러시안 잭하고 이 지라시시라. 조금 더 와인이 확 퍼짐이 느끼고 싶으시다면 피노그리랑 지라시시랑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러분들도 와인 드실 때 생산자가 써놓은 노트를 한번 읽어보시면 여기도 아시아 음식하고 잘 어울리고 신선한 해산물하고 진짜 이 음식과는 정말 페어링이 좋다는 게 그냥 제가 이렇게 느끼기도 했지만 생산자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랑 일맥상통하니까 좀 더 뿌듯함이 있는 것. 역시 생산자 노트에 적혀있는 것도 이 소비뇽 블랑은 되게 crisp하고 그러니까 라이트하고 되게 crisp하다는 거는 라이트하고 드라이하다? 찐득거리거나 달아서 무게감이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상큼하게 넘어가는 아주 드라이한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레몬그라스, 구스베리, 열대과일 향이 있다는 게 이 와인의 특징이라는 걸 어, 다시 한번 생산자와 마시는 사람과 통을 한번 해보는 거를 백 라벨을 가지고 한번 해보는 거지. 그래서 라벨에 보면 이렇게는 뉴질랜드의 지속 가능 어, 마크예요. 이파리가 있어요. 어, 자연을 생각해서 인간의 개입을 아주 최소한만 허용한다. 자연에 되게 친화적인 농업을 한다는 거죠. 뉴질랜드 와인은 기본적으로 이런 마크들이 다 있습니다. 나라에서 그 친환경이라던가 유기농 이런 농업을 지원해줘요. 그래서 거의 백 퍼센트 전환이 되고 있다고 하거든요. 뉴질랜드가. 정말 자연을 생각하는 그런 농업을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알러지가 있다거나 그 술이 좀 몸에 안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이 뉴질랜드 와인을 되게 적극 추천하는 바예요. 해산물과 화이트 와인 함께하는 어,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랄게요.